제가 오늘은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이끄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저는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님을 보게 하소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를 사는 자가 있고 또한 물리적인 시간 크로노스를 사는 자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은요, 크로노스, 그런 물리적인 시간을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요, 예수님의 형제들은 예수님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보거나 믿지는 못하였고 그냥 그 예수님을 세상에서 뭔가를 드러내고 싶어하는 그런 세상적인 리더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 정도로만 예수님을 인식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형제들은 예수님에게 이런 세, 세상적인 제안을 했던 것이에요. 유대인의 삼 대 절기인 초막절이 이제 가까이 오니까 많은 사람들이 유대에 모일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 형님, 당신은 그곳에 가서 그곳에서 당신을 드러내십시오. 이런 세상적인 제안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보기에는 이 변두리 시골인 이 갈릴리라는 곳에 사역하는 것보다는 중앙 무대인 유대 예루살렘에 가서 활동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은 그냥 크로노스, 물리적인 시간을 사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에요. 사실 지금은요, 예수님의 사역에 위기가 찾아온 순간입니다. 어제도 얘기했지만 지금 유대 지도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찾아서 죽이려고 해요. 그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추종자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흩어지고 떠나는 일들 또한 일어나고 있죠. 여러분, 이런 위기 속에서 형제들의 제안은 매우 매력적인 제안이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요, 지금 나를 사람들이 떠나고 있고 오히려 지도자들은 나를 죽이려 할 때 나를 따르는, 나를 지지해주는 세력이 당연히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님은요, 이 형제들의 매력적인 제안, 세상적인 제안에 흔들리지 않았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런 인간적인 충고, 세상적인 방법을 우리 예수님은 거절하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은요, 크로노스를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를 사는 분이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적인 충고, 세상적인 성공이 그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요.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에게는 가장 중요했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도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형제들의 제안에 따라서 초막절 명절 시작부터 가서 그곳에서 사람들에게 드러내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에요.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얼마 시간이 지난 후에 은밀히 유대 땅에 올라가셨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 우리가 이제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아멘. 여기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언제 올라가셨다? 명절의 중간쯤, 반쯤이 지나서야 예수님은 올라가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이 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분명히 예수님은요, 카이로스의 시간을 사셨다는 것이에요. 그는 명절에 반쯤이나 지나셔야 올라가셨고 그곳에서 자신을 드러내는 일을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럴 때 이 가르침에 유대인들이 놀라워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왜 놀랐을까요? 여러분, 그들은 예수님의 출신을 알았잖아요. 예수님은요, 나사렛이라는 곳의 출신이에요. 그는 목수로 자랐어요. 그러니까 그는요, 이 유대인들과 같이 유대의 율법에 능한 사람들과 같이 랍비로부터 체계적으로 이런 신앙 교육을 받았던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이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어떻게 글을 아느냐. 여기서 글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구약을 얘기해요. 구약. 어떻게 이 예수님이 목수 출신인데 랍비로부터 구약에 대해서 배우지도 않았는데 교육을 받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그는 이런 놀라운 가르침을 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들은요, 예수님의 성경에 대한 깊은 지식과 그의 지혜로운 그 말씀에 놀랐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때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하죠. 그들이 놀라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얘기합니까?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이 예수님의 교훈, 가르침에 놀라니까 그 교훈은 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교훈의 출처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고 얘기해요. 단지 내가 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와 같은 자는요, 만약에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은혜로 받았습니다. 그러면요, 저는요, 당연히요, 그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대언하신 거라고 당연히 얘기해요. 근데 여러분, 저는요, 여기서 예수님의 겸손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요, 또한 로고스라고 얘기하죠. 예수님은 곧 말씀이라는 것이요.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이시고 자신이 말씀이신데 지금 모든 공로를 누구에게 돌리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돌리고 있어요. 나의 교훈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여러분, 예수님의 겸손. 여러분, 지금 우리는 분명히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라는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은요, 예수님의 말씀에 놀라고 그의 지혜와 그의 지식에 놀라고는 있지만 여전히 예수님을 제대로 보지는 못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들을 우리는 영적 소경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지금 말씀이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내 앞에서 말하고 계시는데, 진리를 선포하고 계시는데 그 예수님을 보지도 못하고 믿지도 못하고 따르지도 못하는 그들을 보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너무나 안타깝죠. 여러분, 왜 그들은 예수님을 보지 못할까요? 그 이유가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여러분, 왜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바로 내 앞에서 서서 말씀을 증거하고 계시는데 왜 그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보지 못하고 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계실까요? 십칠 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는 마음.
여러분, 그들 안에 왜 예수님을 보지 못할까요? 이 유대인들의 마음에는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요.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그들에게 없었다라는 거죠. 또한 왜 그들은 예수님을 보지 못할까요? 십팔 절에 보시면요, 그들은 자기 영광만 구하고 하나님을 영광을 구하지 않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보지 못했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다라는 거죠. 다시 정리합니다. 이 유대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기보다는 자기 영광을 구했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보고도 믿지를 못했다라는 것이요. 눈앞에는 있지만 진짜 그분이 주님이시고 그리스도라는 것을 보고 믿고 따르지 못했다라는 것이요. 자, 계속해서 우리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대답, 아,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자, 십구 절 말씀을 보면요, 이 유대인들 무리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여러분, 당시 이 유대 지도자들은 특별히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들은 내가 우리는 예수님, 아, 예수님이 아니죠. 율법을 잘 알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율법을 잘 지킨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우리는 율법을 잘 알고 있고 우리는 율법을 잘 지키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그들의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는 율법을 잘 알지도 못하고 너희는 율법을 잘 지키지 않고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들은 지금 너무나 분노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 이러지 않았습니까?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너가, 너는 지금 미쳐가고 있다. 너가 하는 소리는 미친 소리다. 어떻게 우리 보고 율법을 알지 못하고 율법을 지키지 않고 있느냐라고 이야기해요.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요, 계속해서 가르치고 계세요. 어떻게 가르치시냐? 우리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십일 절 보면요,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라고 얘기해요. 여기서 예수님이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했다라는 것을 이 유대인들이 다 이상하게 여겼다라는 것을 무엇을 얘기할까요? 여러분 이것은요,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해답을 알 수 있어요. 어떻게 얘기합니까? 후반부에 보면요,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이 한 한 가지를 이상히 여겼는데 그건 뭐냐? 예수님이 안식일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쳤던 거, 베데스다 연못에서 그 병자를 안식일에 고쳤던 그 사건에 대해서 그들은 노여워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유대인들이 분노한 이유는 뭐예요? 예수님이 안식일 율법을 어겼다라는 것이요. 율법의 규례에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그 율법을 어겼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자, 예수님은요, 안식일을 어긴 것 때문에 분노하고 있는 자들에게 이제 변론의 말씀을 지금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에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어떤 예를 들고 있죠. 그 예가 무엇이냐? 바로 이 할례라는 것을 예로 들고 있어요. 여러분 할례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유대인들은요, 남자아이가 태어나면요 제팔 일에 이 할례 의식을 행합니다. 지금도 저기 어디예요? 저쪽에 이 라시에네가라는 길 쪽에 있는 무슨 병원이 있는데 거기가 이 할례 유대인 병원이라서 할례 의식하는 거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언약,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증표로 유대인 남자들은 이 할례를 받게 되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예수님이 얘기해요. 이십이 절에 보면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다. 이 유대인들이 존경하는 사람이 이 모세 아닙니까? 그리고 이 그런데 이 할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여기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여러분 이 할례는 모세 때에 시작한 것이 아니라 조상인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 때부터 행했다라는 것이요. 그래서 너희가 존중하는 그 아브라함과 이 모세도 할례를 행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여러분, 이 유대인들이요, 할례를 행할 시기와 이 안식일이 겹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요, 할례를 행하는 것을 허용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그들은 할례라는 인식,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것을 증표로 남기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안식일에도 할례는 행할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지금 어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은 안식일에 삼십팔 년 된 병자, 어떤 사람을 치유하고 사람을 회복시키는 일을 했는데 그 예수님에게는 분노를 했다. 여러분, 이거 상황이 맞지 않잖아요. 예수님은 그래서 이것을 그들에게 논리로 잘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이요. 너희가 이 할례를 중요시 여겨서 안식일에도 할례는 허락하는데 왜 한 영혼을 살리는 일을 내가 행했는데, 인간을 회복시키는 일을 행했는데, 인간의 생명을 살리는 일을 했는데 왜 너희는 나에게 노여워하고 있느냐. 여러분, 안식일이라는 날이 왜 제정되어 있습니까? 안식일을 하나님이 주신 이유는요, 인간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주신 날이 바로 안식일이라는 것이요. 안식일을 잘 지켜야지 우리가 나머지 일주일도 잘 살 수 있기 때문에 회복의 날로 제정한 것이 안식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사람을, 여기 나와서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했다라는 건 뭐예요? 몸과 마음과 영혼을 회복시켰다라는 얘기예요. 예수님은 안식일에 이 한 사람의 영혼을 회복시켰는데, 몸을 회복시켰는데 왜 그런 나에게 너희는 분노하고 있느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율법을 율법이 왜 정해졌습니까? 율법의 정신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이웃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세워진 것이 바로 율법이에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하는 건 뭐예요? 너희가 율법의 겉모양은 지키고 있는데 율법의 정신은 따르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신앙의 겉모습만은 있을 수가 있는데 신앙의 정신은 사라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 중요한 정신은 뭐예요? 우리의 신앙의 정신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때로는 겉모양을 뭔가 이렇게 교회의 규례, 뭐 이런 규례에 따라서 그런 하나님 사랑과 인간의 사랑은 마음은 없이 껍데기 신앙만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마치 이 유대인 지도자들 같이 안식일에 정신을 잃어버리고 율법의 정신은 잃어버린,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은 사라지고 뭔가 이 율법의 껍데기만을 지키고 있는 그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겉모양을 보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겉모양을 가꾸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내면, 그 내면의 의도, 마음을 보면서 판단하라. 나를 보고 그렇게 판단하라 라는 것이에요. 내면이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이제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은요, 초막절 명절에 반쯤이 지난 후에 나타나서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예수님은 어제 본문의 말씀인 것처럼 카이로스를 사셨어요. 그럴 때 사람들은 놀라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그러나 예수님은요, 그들의 놀라움에 영광을, 자기 영광을 취하고 자기가 도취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교훈입니다. 나는 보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반면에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는 놀라합니다. 그러나 그들은요, 지금 내 앞에 서 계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라는 것은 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들은 영적인 블라인드, 영적인 장님이었기 때문이에요. 지금 내 앞에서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나 그 말씀을 믿지도 못하고 그 말씀을 따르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그들 안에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고, 그들에게는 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더 중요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는 지금 내 인생에 찾아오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내 앞에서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계시는데 그 예수님은 혹시나 나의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자 하는 마음이 사라져서 그 예수님을 믿고 따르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그 마음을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 속에 정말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는지, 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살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정말 예수님을 온전히 보고 믿고 따를 수 있는 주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멈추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있는 그곳에 예수님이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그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 안에 거하는 우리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우리가 믿고 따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유대인들처럼 예수님이 내 앞에 있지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지만 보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따르지 않는 그런 모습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안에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안에 나의 영광을 구하며 사는 마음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살고자 하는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보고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르는 인생 살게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몸이 아프신 우리 성도님들 환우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이 치유자라는 것을 믿고 주님이 그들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도 금요 기도회가 있는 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예배 자리에 많은 성도님들 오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찾고 구할 때 만나는 역사를 경험하는 밤 될 수 있도록 주님 또한 오늘 저녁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